오늘도 귀한 주일입니다. 우리 같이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신 말씀은 아, 열왕기 하 말씀이에요. 열왕기하 십팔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 한 절씩 저와 여러분이 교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왕 엘라의 아들 호세아 제삼 년에 유다 왕 아하스의 아들 히스기야가 왕이 되니,
그가 왕이 될 때에 나이가 이십오 세라 예루살렘에서 이십구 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비요 스가랴의 딸이더라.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행위와 같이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그가 여러 산당들을 찍으며 모세가 만들었던 놋뱀을 이스라엘 자손이 이때까지 향하여 분향하므로
히스기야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는데 그의 전후 유다 여러 왕 중에 그러한 자가 없었으니
곧 그가 여호와께 연합하여 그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을 지켰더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에 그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였더라. 저가 앗수르 왕을 배반하고 섬기지 아니하였고 그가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가사와 그 사방에 이르고 망대에서부터 견고한 성까지 이르렀더라.
그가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가사와 그 사방에 이르고 망대에서부터 견고한 성까지 이르렀더라.
아멘.
아멘.
자, 오늘 말씀 주인공은 히스기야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이 히스기야는 이스라엘이 남과 북으로 나뉘어 있었던 분열왕국 시대, 이 분열왕국 시대에서 그 중에서도 남왕국인 유다의 제십삼 대 왕이었어요. 한번 표 띄워주시겠어요? 이 남유다의 왕들은 르호보암부터 시작해서, 이 솔로몬의 아들인데 르호보암부터 시작해서 쭉 시드기야까지 이십 대 수명의 왕이 있었습니다. 이 중에서 여기 보면 이제 빨간색 왕관으로 되어 있는 왕들이 악한 왕들이에요. 그리고 파란색 <clears throat> 왕관으로 되어 있는 왕들은 선한 왕들인데, 물론 선하다고 하는 의미가 이들이 완벽했다라고 하는 뜻은 아닙니다. 이 중에서 이제 히스기야가 십삼 대 왕이에요. 선한 왕들도, 선하다라고 평가받는 왕들도요, 그들의 말년에는 그렇게 좋지 못한 일들이 많았습니다. 우상숭배에 빠져서 처음에 그 초심을 완전히 잃어버렸던 왕들도 있었고, 아니면은 그들이 꼭 했어야만 했던, 특별히 우상숭배를 나라 안에서 계속해서 하도록 만드는 그 원동력과 같은 산당들을 없애지 못한 왕들이 대부분이었어요. 다른 말로 하면 그들은 믿음과 그리고 정치적인 부분에서 의지가 상당히 약하고 실력도 모자랐었던 사람들이 대부분이었다라고 하는 뜻이죠. 그래도 그나마 이 파란색 왕들이 나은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 파란색 왕들이 몇 명이냐면 보면은 여덟 명이거든요. 스무 명 중에 여덟 명이면 이스라엘, 그러니까 남유다, 유다의 왕들 중에서 그래도 사십 퍼센트는 선한 축에 속한다라고 하는 뜻일 겁니다.
이 중에서도 이 사십 퍼센트 중에서도 특별히 하나님 앞에 그들의 신앙을 잘 지키고 살았던, 그러니까 에이스 삼 인방이 있어요. 그게 누구냐? 십일 대에 보시면은 요담, 그리고 십삼 대의 히스기야, 십육 대의 요시야 왕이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제일 마지막 부분에 막바지에 좋은 선한 왕들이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히스기야라고 하는 사람 보면 그의 배경은 사실 좋은 배경은 아닙니다. 그가 나서 자란 가정의 분위기, 나라의 분위기 이런 것들은 좋지 않았어요. 왜냐? 그의 아버지 십이 대 왕인 아하스인데 이 아하스가 문제가 많은 왕이었죠. 아하스 전대로 보면은 사실 아하스만큼 좋은 배경 속에서 태어난 사람이 없습니다. 왜냐? 요아스, 아마샤, 웃시야, 요담까지, 그리고 특별히 아까 요담 같은 경우에는 이 에이스 왕인 삼 인방 중에 한 명이라고 했잖아요. 그래 이런 배경 속에서 이 네 사람이 통치한 기간이 한 백사십 년 가까이 되는데 이 백사십 년 가까이 되는 동안에 나라의 기틀은 그래도 잘 잡혀갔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 딱 아하스라고 하는 왕이 딱 등극을 하고 나서 그의 아버지, 그의 할아버지, 증조할아버지, 고조할아버지가 잘 쌓아놨었던 이 나라의 기틀을 완전히 무너뜨리기 시작했죠. 남유다의 영적인 상태는 엉망진창이 됩니다. 스무 살의 왕위에 올라서 십육 년을 통치했는데 삼십 대 중반까지 별 해괴한 짓을 다 저질러요. 열왕기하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쉬운 성경으로 한번 볼게요. 아하스가 왕이 되었을 때 나이는 스무 살이었습니다. 아하스는 예루살렘에서 십육 년 동안 다스렸습니다. 그는 그의 조상 다윗과 달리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한 일을 하였습니다. 아하스는 이스라엘 왕들이 행했던 죄의 길을 따라갔습니다. 그는 심지어 자기 아들까지도 불에 태워 제물로 바쳤습니다. 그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 앞에서 쫓아내신 다른 나라들처럼 그들이 저질렀던 더러운 죄를 그대로 따라했습니다. 젊은 왕 아하스는요, 유다의 왕으로서 당연히 따라가야 했던 다윗의 모범은 따르지 아니하고 오히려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한 일들을 일삼았다라고 여기에서 평가하고 있죠. 각종 우상들을 섬겼습니다. 하나님께서 철저하게 금지하신 인신제사까지 드렸다라고 하고 있어요. 그럼 이 인신제사는 누구한테 드렸느냐? 산 사람을 인신제사로 바치는 그런 풍습이 어디에 있었느냐? 이스라엘에서 가까운 주변국인 모압의 우상숭배의 방식이었습니다. 그모스라고 하는 모압 신을 모압 사람들이 섬겼는데 이 그모스 신을 섬기는 방식 중에 인신제사, 사람을 태워서 불태워서 특별히 자기 자식을, 그것도 왕이 자기 자식을 불태워서 죽이는 인신제사를 했다라는 거예요. 왜 그러느냐? 그모스는 전쟁의 신이거든요. 전쟁에서 승리하고자 하는 열망을 거기에 담은 것이죠.
자, 아하스의 악, 악행은 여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열왕기하 십육 장에 보면 쭉 그의 악행이 기록되어 있는데, 당시에 가장 강대국이었던 나라가 앗수르, 아시리아라고 하는 나라였어요. 이 앗수르에서 계속해서 이 앗수르 제국을 넓혀가면서 북이스라엘까지 계속해서 남유다까지 위협을 하는 상황들이 계속 왔는데, 아하스는 이 앗수르에게 잘 보이기 위하여서 하나님의 성전 안에 있었던 기물들을 다 끄집어내서 앗수르에게 갖다 줘요. 앗수르 왕한테. 뿐만 아니라 이렇게 앗수르 왕을 찾아가가지고 아련하면서 그것을 바칠 때에 그가 뭘 받느냐? 앗수르의 우상숭배 제단을 받습니다. 당시에 가장 큰 대제국의 우상숭배, 그 나, 뭐, 모든 민족은 다 자기 나라의 주신이 있으니까요. 그 신을 섬기는 우상숭배 제단이 얼마나 크고 웅장했겠습니까? 그걸 보고 아하스가 반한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우리의 하나님을 섬기는 성전의 제단도 그렇게 바꿔라 라고 명령을 합니다. 제사장들은 앗수르의 우상숭배 방식대로 제사를 지내게 되었고, 뿐만 아니라 혹시라도 앗수르 왕이 마음에 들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성전의 구조까지도 다 바꿔버려요. 무슨 말이냐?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정체성은 성전에서 하나님과의 교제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그 안에 있었는데, 이 정체성의 가장 그 핵심인 이 코어에서부터 모든 것들을 다 무너뜨려 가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이건 누가 봐도 그 사람은 하나님 앞에 더러운 우상숭배자이자 나라와 민족을, 특별히 하나님이 택하신 민족 유다를 섬길 그 다스릴 왕의 자격을 상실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히스기야가 이런 사람의 아들이에요. 그럼 어려서부터 뭘 보고 배웠을까요? 악한 모범만 보고 자랐을 겁니다. 게다가 히스기야가 왕이 될 당시에 이 국내적인 상황도 엉망이지만 국외적인 상황도 난리도 아니었어요. 자, 남유다 다스리고 있을 때 이 남유다와 함께 아까 말씀드렸던 북이스라엘, 원래는 한 민족이었지만 솔로몬의 아들 때 르호보암 때부터 나라가 나뉘어졌고, 이 북이스라엘, 우리나라의 남북한처럼 북이스라엘을 다스리던 왕이 호세아라고 하는 왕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일 절에 한번 볼게요. 히스기야가 왕이 될 때의 북이스라엘의 상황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북하고 남자를 뺀 거예요. 이스라엘의 왕 엘라의 아들 호세아 제삼 년에 남쪽에 유다 왕 아하스의 아들 히스기야가 왕이 되니, 그러니까 북쪽에는 그 당시에 호세아가 왕으로서 삼 년째 다스리고 있었다. 이때 남쪽에는 히스기야가 왕으로 등극했다.
그럼 호세아는 어떤 왕이었느냐? 북이스라엘의 왕이 이제 십구 대까지 왕이 있는데 이 왕들 중에서 제대로 된 왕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다들 엉망진창이었어요. 히스기야도 그런 악한 왕이었죠. 아, 히스기야가 아니라 호세아. 근데 이 호세아가 어떤 왕이었느냐? 북이스라엘의 마지막 왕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이 호세아 통치기 때 앗수르에 의해서 북이스라엘이 멸망했다라는 겁니다. 물론 그 전부터 계속해서 엄청난 압박을 가해주고 있었어요. 계속 버티고는 있었지만 마지막에 사마리아 성 수도가 함락된 것이 바로 이때입니다. 호세아가 다스릴 때, 호세아 구 년에 히스기야가 왕이 된 지 육 년째 되던 해. 열왕기하 십팔 장을 보겠습니다. 열왕기하 십팔 장 구 절 십 절입니다. 히스기야 왕 제사 년 곧 이스라엘의 왕 엘라의 아들 호세아 제칠 년에 앗수르 왕 살만에셀이 사마리아로 올라와서 에워쌌더라. 자, 사마리아를 포위한 거예요. 그리고 삼 년 후에 그 성읍이 함락되니 곧 히스기야 왕의 제육 년이요 이스라엘 왕 호세아의 제구 년에 사마리아가 함락되매 이제 북이스라엘은 완전히 멸망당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런 상황 속에서 당연히 위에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지형으로 치면은 만약에 북쪽에서 중국 쪽에서 이제 오랑캐가 쳐들어 내려온다. 옛날 역사에서. 그러면 북쪽에서부터 막고 있으니까 밑에까지 안 내려왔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런데 지금 이 북쪽이 멸망당해 있으면 당연히 남쪽까지 밀고 내려올 겁니다. 앗수르가 그렇게 했다라는 거예요. 북쪽에 있는 이스라엘을 멸망시키니까 남쪽에 있는 유다까지 이제 먹으려고 앗수르가 계속해서 위협을 가하는 상황입니다. 히스기야 통치기의 상황이 이랬다라는 거예요. 히스기야의 아버지 아하스는 그것을 어떻게든 막아보려고, 그런 앗수르에게 좀 잘 보여보려고, 아직 그 북이스라엘이 망하기 전이긴 하지만 그래도 계속해서 앗수르한테 고개를 조아리고 그랬던 것인데, 이런 상황 속에서 어떻게 유다의 왕으로서 히스기야는 제대로 된 왕으로서의 역할 뿐만 아니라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설 수 있는가, 요걸 한번 보자라는 것이죠. 이걸 보면서 우리는 이런 걸 생각할 수 있어요. 우리의 내부적인 상황과 외부적인 상황이 정말 우리를 옥죄이고 있는 상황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신앙 안에서 올바른 믿음의 삶을 살 수 있을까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히스기야가 어떠한 믿음의 삶을 살았는지를 통해 우리는 어떤 삶을 살 것인가, 어떤 삶을 살아야 할 것인가를 같이 고민해 보자라는 것입니다. 자, 히스기야는 어떻게 살았는가? 두 가지의 내용을 본문은 알려주고 있는데, 첫 번째, 히스기야는 하나님 앞에서 명확한 기준을 따라 올곧게 살아냈습니다. 이게 그의 믿음과 삶을 연결하는, 믿음이 삶으로 드러나는 방식이었어요. 삼 절 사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행위와 같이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그가 여러 산당들을 제거하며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모세가 만들었던 놋뱀을 이스라엘 자손이 이때까지 향하여 분향함으로 그것을 부수고 느후스단이라 일컬었더라. 히스기야의 명확한 기준과 올곧음은 그의 개혁자적인 믿음의 삶을 가능케 합니다. 이 개혁자는 뭐 하는 사람이냐면 뭔가 잘못된 것을 뜯어 고치는 사람이 개혁자예요. 히스기야가 그런 사람이었다라는 것이죠. 본문 삼 절에 보면 히스기야가 그의 자, 조상 다윗의 모든 행위와 같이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다. 자, 여기서 정직하게라고 하는 번역된 단어는 야샤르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 정직하다라고 하는 뜻은 곧다라는 거예요. 곧은, 올곧은. 그러니까 히스기야는 여기저기 한눈 팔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직진했다. 그에게는 직진본능의 신앙의 삶이 있었다라는 거죠. 이 직진하는 행위는, 믿음은 마치 누구와 같다라고 얘기하냐면 다윗과 같았다라고 얘기해요. 그럼 다윗의 특성이 무엇이냐? 다윗은 평생에 우상숭배라는 것을 해본 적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가 골리앗을 죽이면서 역사에 등장하고 그 이후에 칠십 세에 죽을 때까지 그는 하나님 안에서의 삶을 끊임없이 살아와요. 시편에 보면은 육십이 편에 그의 신앙 고백이 이렇습니다. 육십이 편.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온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하나님 앞에서 그의 믿음은 오직이라고 하는 이 단어, 하나님 앞에서 난 오직 하나님만 섬긴다라고 하는 이 믿음으로 그는 살아갔다라는 것이죠. 그럼 이게 쉬운 일이냐? 쉬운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히스기야의 그의 주변의 상황, 그가 살았던 삶의 모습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 더 그럴듯해 보이는 우상이 그 시대에는 끊임없이 그들의 삶을 위협하고 그들의 삶을 유혹했어요. 이런 시대였으니까 사실 히스기야의 아버지 아하스가 자기 아들을 불태워 죽이는 인신제사까지 드리지 않았겠습니까? 그도 그 나름대로의 몸부림을 쳤을 거예요. 아들이 싫어가지고 미워서 죽인 게 아니죠. 그러나 어리석은 우상숭배의 유혹에 넘어간 것입니다. 히스기야는 어려서부터 맨날 그런 아버지를 보고 자랐죠. 자연스럽게 스며든 것이 잘못되었음을 그는 깨달았을 때 개혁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종교개혁자들 보면은요, 루터라든가 칼빈 같은 사람들, 원래는 사제였죠. 그죠? 로마 가톨릭의 사제. 그 사제로서 그들이 올바른 것이 무엇인가라는 것을 기준을 딱 잡으니까, 그 기준을 깨닫게 되니까 그걸 기준으로 인하여서 잘못된 것을 개혁을 하죠. 그래서 종교개혁을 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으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이거구나, 뭔가 잘못됐구나라는 것을 깨달았을 때, 기준이 있었을 때 그것을 박차고 나온 거예요. 올곧게 나가려면 기준이 있어야 돼요. 그 기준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이죠. 이 말씀에 비추어 보니까 뭔가 잘못됐구나라는 것을 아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십계명에서부터 하나님은 우상숭배를 미워하신다, 그것을 하지 말아라 라고 했는데 지금 우리는 우상숭배를 하고 있지 않느냐. 그, 그 문화 속에서 그 삶 속에 젖어 있다 보니까 이게 잘못된 줄 모르고 그냥 그렇게 살아갔는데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봤을 때 이게 잘못됐구나라는 것을 아니까 그는 어떻게 하느냐, 이걸 바탕으로 올바르게 개혁을 했다는 거예요. 자, 그의 개혁은 온 국가적으로 일어납니다. 사 절 볼까요? 그가 여러 산당들을 제거하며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모세가 만들었던 놋뱀을 이스라엘 자손이 이때까지 향하여 분향함으로 그것을 부수고 느후스단이라 일컬었더라. 나라의 곳곳에 우상숭배를 위해서 세워졌었던 산당들을 제거합니다. 자, 앞서 괜찮은 선한 왕들조차도 하지 못했던 일이 이 산당을 제거하는 일인데 이 산당을 과감하게 쓸어버렸다라는 거예요. 산당만 제거했느냐? 당연히 그 산당 안에 있는 우상들, 또 아래 들고 있는 그 우상들도 다 제거해요. 예를 들어서 주상이라고 하는 청동 주물로 만든 그러한 우상들, 나무로 만든 아세라 여신의 그 신상은 나무로 항상 만듭니다. 아세라 목상 찍어버리죠. 게다가 상당히 놀라운 것까지 없앴다라고 나오는데 그게 뭐냐? 모세가 만든 놋뱀을 없앴다라고 얘기를 해요. 민수기 이십일 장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고 나서 사십 년간 광야 생활 하잖아요. 이제 광야 생활하는 뭐 도중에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막 이렇게 불평하고 불만하고 막 그랬었죠. 자, 그런 일들이 반복됐다가 다시 회복됐다가 뭐 이런 일들이 있었는데 막바지에, 자, 이제 광야 생활 막바지에 가서 그들이 또 하나님께 불평하고 불만하고 원망하고 그러다가 하나님이 이번에는 그들에게 아주 센 징계를 내리십니다. 뭐라 하셨냐? 불뱀을 보내서 그들이 물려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게 된 거예요. 이 상황, 어, 하나님께서 갑자기 그들한테 불뱀까지 보내신 거 너무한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그렇게까지 하기까지는 그들이 오죽했으면 그럴 수, 그러셨는가라고 볼 수도 있고, 또 하나, 이제 그들은 가나안으로 들어가야 돼요. 그러면 그 전에 정리해야 될 문제들, 그들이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는 문제는 해결해야 됐죠. 불뱀을 보내셔가지고 그들이 다 막 물려 죽고 막 이런 상황이 발생했는데, 이 일로 인해서 이제 모세가 당연히 하나님께 회개하며 백성들을 살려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하죠. 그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살리셨던 방식이 있어요. 그게 뭐냐? 놋뱀을 만들어라. 놋으로 뱀을 만들어서 그 뱀을 장대에 높이 들면 사람들마다 자기의 처소에서, 자기의 텐트 안에서 힘들어서 고통 속에 죽어가는 그 사람들이 나와서 놋뱀을 바라보는 순간에 그들은 다 나음을 입을 것이다.
이 놋뱀은 훗날 예수님을 상징해요. 예수님이 뭐 뱀하고 뭐 같이 막 이렇게 한다 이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장대에 높이 들려서 사람들이 죽을 사람들이 살린 것처럼 다 죽을 수밖에 없는 자들인데 그것처럼 예수님을 통하여서 우리가 구원받게 되고 살게 된다라는 것을 이미 여기에 상징적으로 보여주신 사건이란 거죠. 자, 그래서 놋뱀을 통해서 그것을 바라봄을 통해서 사실 놋뱀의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걸 통해서 하나님이 살려주신다고 하는 하나님의 방식, 하나님의 능력이 있는 것인데 어쨌든 이때부터 이들은 놋뱀을 잘 간직해왔습니다. 당연히 간직해야겠죠. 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저질렀던 죄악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를 살려주셨다라고 하는 그것을 기념하고 우리의 삶을 다시금 가다듬기 위해서는 그게 당연히 필요했을 거예요. 기념물이라고 하는 그런 관점에서. 그런데 문제는 뭐냐? 우상숭배라면서 여러 가지 문제들 앞에 그들이 이 놋뱀을 뭘로 여기게 되었느냐? 기념물이 아니라 섬김의 대상으로, 뭔가 신비한 능력이 여기서 나온다고 하는 치유의 능력을 가진 어떤 그 우상으로 그것을 섬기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히스기야가 딱 보니까 이것도 문제예요. 이것도. 그래서 모세가 만든 그 놋뱀을 그냥 이것을 다 부셔버립니다. 그리고 이것을 뭐라고 부르냐? 느후스단이다. 이것은 놋덩어리다. 아무런 능력 없다. 이게 아무리 왕이라고 해도 이게 쉬운 일이었느냐라고 생각하면 쉽지 않은 일이었을 거예요. 수많은 사람들이 뜯어 말렸겠죠. 그거 없앴다고 우리 큰일 나면 어떻게 하냐고. 하지만 명확한 기준이 있기에, 올곧은 행동을 하기에 개혁자적인 마인드로 히스기야는 그것을 정면 돌파하는 것입니다. 청교도 신앙을 가진 성공회 목회자 제이씨 라일이라고 하는 분이 있는데 그분이 이런 말을 했어요. 참된 기독교는 싸움이다. 참된 기독교는 싸우는 것이다. 뭐와 싸우느냐? 세상에는 참된 기독교 신앙이 아닌 것들이 많이, 아닌 많은 것들이 종교라는 이름으로 통용되고 있다. 검열도 통과하고 무뎌진 양심을 달래주지만 진품은 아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매주일 교회에 가서 예배를 드리고 스스로를 그리스도인이라 부르지만 그들의 신앙에는 어떤 싸움도 없다. 그들은 영적 분투, 노력, 갈등, 자기부인, 깨어있음, 긴장 같은 것들을 전혀 하지 않는다. 믿음으로 사는 게 뭘까요? 우리가 분명한 기준에 의거해서 그것에 입각해서 내가 개혁해야 될 것은 무엇인가, 내 삶에서 바꿔야 될 것이 무엇인가를 보고 그것을 바꿔가는 삶, 올곧게 나가려고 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때 그것이 바로 개혁자적인 믿음의 삶이 되는 것이죠. 히스기야가 살았던 믿음의 삶 두 번째는요, 철저하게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며 살았다. 오 절 육 절에 히스기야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는데 그의 전후 유다 여러 왕 중에 그러한 자가 없었으니 곧 그가 여호와께 연합하여 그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을 지켰더라. 히스기야는 다른 누구도 아닌 오직 하나님만을 믿고 섬겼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을 따랐죠. 이걸 신봉한다. 신봉자적인 믿음이에요. 믿을 신에 받들봉. 믿고 받들고 의지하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았죠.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누구보다 확신했습니다. 본문 오 절에 여호와를 의지했다. 의지했다라고는 히브리어는 바타흐라고 한다는데, 이 바타흐는 뭐냐면 피난하기 위해서 서둘러 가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재난영화 같은 거 보면요, 갑작스러운 엄청난 재난이 딱 닥쳤어요. 그럼 어떻게 하느냐? 이 위기 상황에 주인공들이 죽어라 피난처로 달려가요. 그럼 이제 그 주변에 같이 막 달려서 도망가던 사람들이 얘기하죠. 와, 거기까지 가기에 너무 힘들어. 거기까지 가다가 죽겠어. 그러니 여기 적당한 곳에 이 정도면 우리가 숨을 수 있을 것 같아. 거기까지 가기에 힘들다고 해서 중간에 옆으로 샜던 사람들은 나중에 다 죽습니다. 피난처의 조건이 무엇이냐? 그들을 보호해 줄 수 있는 확실한 곳이어야 한다는 거예요. 히스기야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확실한 피난처가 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믿고 그것만 의지하고 받드는 것이죠. 어느 정도였느냐? 자, 오 절 하반절에서 이렇게까지 얘기해요. 그는 그의 전후 유다 왕 중에 그러한 자가 없었으니. 아까 유다 왕이 스무 명 있었다고 했죠? 스무 명 중에서 그나마 나은 삼 인방 있었고, 그 중에서도 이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데 있어서 최고의 사람은 히스기야였다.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삶에 있어서 히스기야만한 사람이 없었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런 히스기야를 하나님이 어떻게 대하였을까? 그의 인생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책임지셨을까? 이걸 한번 보고 싶습니다. 어떻게 책임지시느냐? 나라 내부의 개혁과 통치는 안정감 있게 해가면서 나라 외부적으로도 위태로운 상황들을 잘 극복하지 않으셨을까? 당연히 지금 히스기야에게 있어서 가장 큰 문제가 이것이었으니까요. 자, 어떻게 하셨는지 오늘 본문 마지막 두 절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칠 절 팔 절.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에 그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였더라. 저가 앗수르 왕을 배반하고 섬기지 아니하였고 그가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가사와 그 사방에 이르고 망대에서부터 견고한 성까지 이르렀더라. 자, 중요한 표현이 나오죠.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셨다. 그러므로 어땠느냐? 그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였다. 놀라운 말씀이죠. 이게 그냥 말만 그런 게 아니라는 것을 칠 절, 팔 절에서 구체적으로 예를 들죠. 북쪽의 대제국 앗수르를 그가 배반하고 섬기지 않게 되었다. 그러니까 뭐 국제 정세가 갑자기 앗수르가 어렵게 됐던지 어쨌든지 간에 앗수르를 이제는 그가 섬기지 않더라도 될 만큼 상황들이 그렇게 이끌림되었고, 결국은 히스기야 때 나중에 이제 앗수르가 침, 침공해 오거든요. 그랬다가 앗수르는 멸망해버립니다.
자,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남쪽에는 누가 있느냐? 항상 이스라엘 백성들을 수없이 괴롭혔던, 가장 어떻게 보면 가장 오랫동안 이스라엘을 어렵게 했던 나라가 바로 블레셋일 거예요. 블레셋. 남쪽의 가시와 같았던 블레셋. 이 블레셋 사람들을 물리치고 그 대표적인 성읍, 블레셋의 대표적인 성읍이 어디냐면 가사라고 하는 성인데, 이 가사까지 이르러, 가사 지역까지 이르러, 망대에서부터 견고한 성까지 이르러 그들을 쳤다, 이겼다. 이걸 오늘날 우리말로 표현하자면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시고 그를 형통케 하심에 어디에서나 두각을 나타냈고 소위 성공한 인생이 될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심지어 힘들게 했던 문제들도 그들은 극복하였고 오히려 그 문제가 성공의 발판이 되었더라. 우리는 우리 인생 살아야, 이렇게 살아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우리가 이런 성공한 인생 되기 위한 목적으로 하나님을 잘 믿읍시다, 그분을 잘 섬깁시다, 이렇게 하면은 이거는 잘못된 하나님을 마치 우상숭배처럼 섬기는 기복주의적 신앙이 될 거예요. 하지만 믿음의 동기가 이렇게 바뀌면 안 되고, 믿음의 동기가 순수할 때, 즉 어떻게 해요? 우리가 하나님을 철저히 의지하고 그분의 말씀을 따르고 섬기는 삶을 살려 한다면 그 믿음의 삶은 우리의 그릇을 크게 할 거예요. 그리고 그 큰 그릇에 하나님은 끊임없는 하나님의 축복을 부어주실 것이다 라는 거죠. 저는 이 건강한 믿음과 이 결과물에 대한 좋은 그 모델이 우리 모두의 인생이 되길 바랍니다. 히스기야가 그랬던 것처럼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축복된 인생 되길 바라는 것이죠. 말씀 정리하죠. 오늘 우리는 여러 가지 측면에서 불리한 시대, 불리한 배경, 불리한 상황, 그 삶을 살았어야 했던 히스기야에 대해서 봤어요. 그의 믿음과 삶은 어땠느냐? 하나님 앞에 명확한 기준에 따라서 올곧게 살아가려고 하는 개혁자적인 과감한 삶을 살아가고, 하나님만을 철저하게 믿고 의지하고 주님을 신봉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은 그의 인생 축복하세요. 믿음과 삶이 그냥 분리된 것이 아니라, 그리고 열심히 믿었더니 그 삶이 비참해졌더라, 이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삶에 대해서 책임져 주셨더라 라고 하는 결과물을 본 것이죠. 우리 모두 연약합니다. 우리의 힘과 능력과 지혜와 지식은 한참 모자라요. 그렇죠? 하지만 이러한 삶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살아가려고 노력하고 또 그 안에서 계속해서 성장해 나갈 때 하나님은 우리의 그릇을, 우리의 믿음의 그릇, 삶의 그릇을, 우리의 능력의 그릇을 더 크게 하시며 여기에 하나님의 한없는 축복을 부으실 거예요. 저는 이거 확실합니다. 이 확신 가운데 우리의 믿음으로 우리의 삶을 건강하게 잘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